안녕하세요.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이카루세스입니다. 아카루시아TV의 컴퓨터 이야기 제2탄, 오늘은 CPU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CPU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는가요? 또한 CPU가 뭔지는 알고 계시지요? 제가 왜 컴퓨터 강좌 가장 첫 번째로 CPU를 이야기하는 줄 아시나요? 네, 어느 정도의 컴퓨터 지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컴퓨터 부품 중 가장 중요한 것이 CPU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컴퓨터 구성 단위 중 기억, 연산, 제어의 3대 기능을 가지는 부품이 CPU, 즉 Central Processing Unit, 중앙 연산 처리 장치라고 하지요. 제 영어 발음이 좀 거슬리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컴퓨터 자체가 아예 미국에서 발명된 거라 어쩔 수가 없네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CPU는 사람으로 치자면 두뇌, 가장 중요한 머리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프로그램의 명령어를 해석하여 데이터를 연산, 처리하는 부분을 가지는 혹은 그 기능을 내장한 칩을 말합니다. 컴퓨터가 작동하는 모든 계산을 처리하며 컴퓨터를 뇌에 비유하자면 단기 기억은 램, 장기 기억은 하드디스크, CPU는 사고를 담당하는 대뇌피질 정도로 보면 되겠군요. 대뇌피질이 없으면 사람이 생존을 할 수 없듯이 CPU가 없으면 컴퓨터는 단순한 고철덩어리일 뿐이죠. 너무 복잡한 수치를 들이대고 하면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머리만 아프게 할 뿐이니 CPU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다만 CPU 역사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CPU를 왜 이토록 중요하게 이야기하느냐면요. 여러분들이 조립 컴퓨터나 메이크 컴퓨터, 하다못해 중고 컴퓨터를 구입한다 하더라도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바로 CPU입니다. 왜냐고요? 바로 이 CPU가 컴퓨터의 모든 성능을 결정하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CPU에 따라서 메인보드가 뭐냐, VGA가 뭐냐, 파워가 얼마냐, SSD는 달려있냐 등등을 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부터 CPU 역사에 대하여 간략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CPU는 4비트 CPU. 1971년 그 유명한 인텔이 세계 최초의 CPU를 만들어냅니다.
원래는 일본의 전자계산기 업체인 비지컴에서 계산기를 만들기에 의뢰를 했으나 그거를 거부하고 따로 만들어낸 겁니다. 세계 최초의 마이크로 프로세서이자 2250개의 트랜지스터를 집적한 4004는 이후 모든 CPU의 기본이 됩니다. 이후 몇 가지 기능을 넣어서 4040이라는 것도 만들고요. 이후 1972년이 되면 8008이 나옵니다. PC 시대의 서막을 연 획기적인 발명품입니다. 트랜지스터가 3300개나 집적되고 4004보다 10배의 성능 향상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개량하여 뒤에 나온 8086, 8088이 본격적인 개인 PC 시대를 엽니다. 여기서 대단히 의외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CPU 시장에서 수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최고의 CPU는 바로 8086, 8088입니다. 인텔은 아직도 8086, 8088을 열심히 찍어내고 있습니다. 2012년 기준이긴 하지만 출하량이 60억 개에 이를 만큼 베스트셀러 CPU입니다. 대충 눈치는 채셨겠죠? 이 8비트 CPU는 장난감, 가전제품, 시계, LED 전광판, 밥솥 이런 곳에 소위 CPU 컨트롤러 하는 곳에는 다 들어갑니다. 매우 저전력에 건전지 하나로 몇 년은 끄떡없이 돌아가니 매우 안정적이고 가격도 저렴하니 최신 군사무기에도 들어가고 심지어 우주선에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잘 만든 CPU 대대손손 팔아먹고 있는 것이요. 약 4년이 지난 1982년에는 16비트 CPU인 80286이 나옵니다. 그 전에 나온 8088은 내부는 16비트로 외부는 8비트로 설계되어 반쪽짜리 16비트였다면 80286은 완벽한 16비트 CPU입니다. 물론 이 286 CPU는 뭔가 과도기적인 CPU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1985년 곧바로 32비트 CPU인 80386이 나오게 되니 곧바로 잊혀지니까요. 드디어 대망의 386 CPU가 나왔군요. 386 CPU는 32비트 CPU였습니다. 32비트의 시대는 실로 오래 가게 됩니다. 실제로 386, 486, 펜티엄 등등 계속 나오지만 32비트의 시대는 상당히 오래 지속됩니다. 거의 20여 년간을 개인 PC 세계를 호령하게 되지요.
멀티태스킹이 가능해지고 윈도우즈라는 것도 바로 이 386이 나옴으로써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금액을 싸게 하기 위해 386SX라는 것도 나옵니다. clock이나 메모리 용량 등은 같지만 내부, 외부 16비트 연산을 한다는 게 달랐지요. 저 또한 이 386부터 컴퓨터를 본격적으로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XT나 286을 쓰다가 386을 써보니 신세계를 보는 느낌이었죠. 특히나 컴퓨터 그래픽이라는 세계를 입문해보니 이 386이야말로 컴퓨터 그래픽을 문을 연 획기적인 물건입니다. 또 시간이 지나 80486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CPU는 coprocessor라는 수치 연산 프로세서를 자체 내장하게 됐고 RISC 명령어 체계를 통해 엄청난 속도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단순 명령 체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86은 386에 비해 거의 4배 이상 빨라졌고 coprocessor를 내장해서 수치 계산 프로그램에서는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죠. 1993년에 들어서니 드디어 펜티엄 CPU가 등장합니다. 근데 왜 586이라 부르지 않고 펜티엄이라고 하냐고요? 초창기에는 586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근데 왜 펜티엄이라는 브랜드명을 다시 만들었느냐? 386에서 486DX 사이에는 CPU 제조회사들의 춘추전국 시대가 열렸습니다. 지금은 개인용 컴퓨터 시장에는 인텔과 AMD 뿐이죠. 그 당시만 해도 비아, 사이릭스, 파워PC 등등의 아류작 CPU들이 하루가 멀다게 시장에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만들기도 쉬웠고 기술 구현도 그만큼 쉬웠고 각 CPU 제조사들의 치킨 게임이 벌어지고 있었죠. 저만 해도 메인보드에 부착되어 있던 비아 CPU, clock과 배수를 맞추기 어려웠던 사이릭스, 가끔씩 보드 특성 타던 AMD K 시리즈 전부 다 조립해 보았습니다. 이제 1995년에 들어서니 펜티엄 프로라는 CPU도 나왔습니다. 사실 이 CPU는 서버와 워크스테이션용으로 개발되었고요. 32비트 연산을 위해 최적화된 CPU였습니다만 그 당시 대부분의 응용 프로그램이 16비트였기 때문에 거의 호환이 되지 않아 비운의 걸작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실제 성능은 펜티엄보다 훨씬 좋았고요. CPU를 4개까지도 장착이 가능했고 자체 L2 캐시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헌데 이때부터 인텔이 약간씩 오판을 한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빠른 기술의 발전은 오히려 인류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어떻게든 인텔은 이 펜티엄 4에서 약간 쓴맛을 봤습니다. 이제 절치부심하여 1996년에 가장 획기적이라 생각되는 펜티엄 MMX가 등장합니다. 이 펜티엄 CPU는 MMX라는 신기술을 선보입니다. 이 기술은 멀티태스킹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57개의 새로운 명령을 넣었으며 게이트 타입, 64비트 레지스터 등 전혀 새로운 기술을 갖춘 CPU입니다. 이 MMX 기술은 다른 호환칩 제조사들도 모두 적용하는 표준으로 자리 잡을 정도로 뛰어난 기술입니다. 이제 1997년에 들어서니 인텔의 흑역사이기도 한 펜티엄 2라는 희대의 CPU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제까지의 CPU 형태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서 따로의 핀이 없고 SAC라는 카트리지 형태로 슬롯 1이라는 방식으로 커다란 카트리지를 메인보드에 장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절치부심한 AMD의 커다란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은 급격한 변화는 싫어합니다. 아주 천천히 서서히 변화를 줄 때 받아들이는 것이지 너무나 급격한 기술과 마주치면 일단 외면하는 것이 인간의 심리죠. 이후 인텔의 대호각성하에 셀러론이라는 CPU가 나오고 이것은 기존과 같이 납작하게 생겨서 핀을 꼽는 방식으로 회귀합니다. 이후 펜티엄 3, 펜티엄 4, 노스우드, hyper-threading 기술이 포함되어 있죠. 프레스캇, 스미스필드, 시즈밀, 브레슬레까지 CPU가 나옵니다. 지금은 웬만한 CPU 제조회사는 통폐합되거나 없어지고 이제 CPU를 만드는 회사는 only 인텔과 AMD만 남았습니다. 장난감이나 기타 그 외의 CPU 만드는 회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개인용 PC 시장의 CPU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회사의 CPU를 만드는 회사는 인텔과 AMD밖에 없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CPU는 단독으로 팔 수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컴퓨터를 이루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긴 하지만 또한 컴퓨터는 CPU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죠. 그 외에도 램, 하드, SSD, VGA 등등 주변 부품이 다 모여야만 컴퓨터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업체든 업계의 표준이 되고 싶어하는 것은 중요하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가장 핫한 CPU 얘기를 하고 이 강좌를 마칠까 합니다. 지금의 CPU 대세는 인텔의 i3, i5, i7, i9이고 AMD는 라이젠 2, 라이젠 3, 그리고 시리즈 끝판왕 라이젠 7 2700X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텔의 끝판왕은 i9 9900K이고요. CPU 성능의 차이야 인텔이 거의 15% 이상 앞서지만 실제 게임을 돌리고 프로그램을 처리하는 능력은 몇 퍼센트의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러면 가성비겠죠. 예전부터 가성비는 AMD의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컴퓨터 CPU 역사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 줄이고 줄여서 설명드리느라 저도 숨이 턱에 찹니다. 그래도 대략적이나마 CPU에 대한 나름의 지식을 쌓았기를 바랍니다. 이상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이카루세스였습니다. 다음 3탄은 램에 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